오랜만에 맑은 하늘로 출발하는 금요일 아침입니다. 하늘도 맑은 데다 미세먼지 농도도 낮아지면서 쾌청한 하늘을 보이고 있는데요. 아침에는 제법 쌀쌀하지만 낮 기온은 크게 오르면서 활동하기 좋은 하루가 예상됩니다. 자세한 오늘 날씨 함께 살펴보시죠. 오늘 우리나라는 서해상에서 동진하는 고기압의 영향으로 전국이 대체로 맑겠습니다. 아침 기온은 어제보다 다소 낮게 출발하면서 일부 내륙 지역은 영하권까지 기온이 떨어졌는데요. 다행히 한낮 기온은 크게 오르면서 포근하겠습니다. 다만 일교차가 크게 벌어지겠는데요. 체온 조절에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대기 확산이 원활해지면서 전국 대부분 지역에서 미세먼지 농도가 낮아지겠는데요. 야외 활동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내일 저녁부터 제주도와 전라도에 비가 내리기 시작하겠고 밤사이 점차 확대되면서 일요일에는 전국에 눈이나 비가 내리겠습니다. 영동지방은 월요일까지 이어지겠고 해안 지역을 중심으로는 바람도 강하게 불겠는데요. 시설물 안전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미세먼지 걱정 없는 하루가 이어지겠는데요. 그동안 미뤄두었던 환기도 시켜주시고 가벼운 운동도 즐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날씨였습니다.